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에서 TSC 강의를 하고 있는 조경연입니다. 우리 오늘 2023년 9월 시험 대비 적중특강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우리 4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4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 일상생활에 대해서 설명하기 파트예요. 대화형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질문하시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설명하는 부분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에 대해서 설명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일상 화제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너무 어렵게 대답을 하시면 내가 말하면서도 아, 이게 아닌데 걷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 화제, 일상생활 당연히 나와 연관지어서 얘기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대답하시기가 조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4부분 5문제 출제가 되고요. 준비 시간 15초, 답변 시간 25초 동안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볼 내용에 필요한 어휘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첫 번째 버스 중국어로 公交车라고 하죠. 다음 우리 公共汽车라는 단어도 있어요. 똑같은 말로 우리 公交车 똑같은 말로 公共汽车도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다음 우리 지하철, 地铁, 교통, 交通, 대중교통은 우리 네 글자로 公共交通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公共交通. 그다음 우리 수단, 도구 중국어로 工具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J, U 발음 같은 경우는 우 발음 아니고요. 유 발음하셔서 工具라고 해주셔야 돼요. J, Q, X 뒤에 오는 U는 U 땡땡 발음하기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우리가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표현하고 싶다 라면은 公共交通工具라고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交通工具 요거 네 글자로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씩 읽고 넘어갈게요. 우리 버스, 公交车, 지하철, 地铁, 교통, 交通, 대중교통, 公共交通, 그 다음 수단 도구는 工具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계속 볼게요. 우리 무료 혹은 무료로 하다 두 글자 免费, 免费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환승하다 换乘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누리다, 즐기다 享受, 享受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특혜의 혜택 중국어로 优惠, 优惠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优惠 같은 경우는 할인 혜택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우리 노정 중국어로 路程이라고 하죠. 그래서 가는 길 해서 路程 이렇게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단어들을 사용한 4부분 어떤 문제에 답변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질문입니다. 같이 읽어보면 어떻게 되죠?
你常坐地铁吗? 라고 해서 你常 A吗? 자주 나오죠. 종종 A 하십니까? 라는 형식으로. 그럼 우리 이번에는 뭐가 나왔어요? 坐地铁, 지하철을 타다 해서 당신은 지하철을 종종 타십니까? 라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4부분은요. 일상생활에 대해서, 일상화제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는 당연히 질문을 활용해서 나는 종종 탑니다 혹은 타지 않습니다가 1차 대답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의견, 그리고 마지막 결론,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답변은요. 우리 항상 뭐 자주 탑니다. 지하철은 빠르고요. 막히지도 않고요. 이런 거 정말 많이 써서 오늘은 자주 타지 않습니다로 한번 해볼 거예요. 버스를 좀 타볼 거고요. 그럼 답변. 저는 지하철을 자주 타지 않습니다. 우리 常을 不를 붙여서 不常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읽어볼게요. 저는 지하철을 자주 타지 않습니다. 我不常坐地铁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내가 왜 자주 타지 않는지 이유를 좀 줄 거예요. 저희 집 근처에 지하철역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죠? 我家附近没有地铁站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우리 地铁站 뭐예요? 지하철역이죠. 그래서 我家附近 저희 집 근처에는 没有 없습니다. 地铁站 지하철역이 라고 해주시면 되고 지하철역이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줄 계속 보시면요. 如果라는 두 글자 뭐예요? 만약에 라는 뜻이죠. 그래서 만약에 要去 가려고 합니다. 어디를? 离我家最近的地铁站까지는 하나의 세트예요. 离라는 한 글자는 개사로 어디 어디로 부터. 그럼 어디로부터? 我家 우리 집으로부터 最近的 가장 가까운 地铁站이라고 해서 우리가 地铁站 뭐죠? 지하철역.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을 가려고 해도 需要 필요로 합니다. 走 걸어야 돼요. 15分钟左右 15분 정도를 걸어야 해서 所以 그래서 我平时 저는 평소에 喜欢 좋아해요. 어떤 것? 坐公交车 버스 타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는 거죠. 제가 앞에서 오늘 지하철 안 타고 버스를 탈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버스를 타는 이유를 지하철역이 없고 지하철역을 가려고 해도 15분이 걸리기 때문에 버스 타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하철을 내가 왜 안 탄다? 우리 집 근처에, 즉 나랑 연결해야 되니까 우리 집 근처에 없어서 안 탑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4부분이잖아요. 너무 쉬운 말로만 답변을 했어요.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그죠? 그럼 우리가 한국 교통을 생각을 한번 해보면 정말 좋은 게 뭐가 있냐면 환승할 수 있죠. 환승할인. 그래서 환승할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在韩国로 시작을 해요. 한국에서는 使用 사용하다, 公交卡라고 해서 우리 卡 카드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使用 사용하다 公交卡 버스 카드를 사용하면 30分内 30분 이내에 换乘 환승을 한다면 公交车 버스 或 혹은 地铁 지하철 그리고 的话 뭐뭐라면 앞에서 如果라는 두 글자를 썼으니까요. 밑에서도 또 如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的话라는 두 글자를 사용을 했어요. 만약 뭐뭐라면 세트죠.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한국에서는 버스 카드를 사용해서 버스나 지하철이 30분 이내에 환승을 한다면 能 할 수 있습니다. 우리 享受 앞에서 누리다 였죠. 그 다음 优惠 세트요. 享受优惠 할인 혜택을 누리다. 그러면 免费 두 글자는 무료였고요. 换乘 환승하다니까 뭐예요? 무료로 환승할 수 있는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 여기 다시 읽어볼 거예요. 한국에서부터 쭉 어떻게 돼요? 在韩国使用公交卡30分内换乘公交车或地铁的话，能享受免费换乘优惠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나로 연결할 거잖아요. 나, 그죠? 이 환승도 얘기를 했으니까 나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所以 그래서 为了라는 두 글자에서 뭐뭐를 위하여 그 다음 뒤에서 省钱 나왔는데요. 단어에 있습니다. 省钱 동사로 돈을 아끼다 해서 돈을 아끼기 위해서 我로 나오죠. 我 저는요. 平时 평상시에 一般 보통 会提前 사전에 安排 배정을 好 잘 합니다. 즉 안배합니다. 잘 안배합니다. 우리 好라는 글자가 결과보어로 들어가서 잘 안배합니다. 路程 노정을 즉 가야 되는 길들을 잘 배정한 후에 再 다시 出去 나갑니다. 즉 우리가 30분 안에 환승을 해야 되니까 내가 어디에 갔다가 뭐 하고 다시 한번 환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다시 한번 안배를 하고 스케줄을 짠 후에 나갑니다. 라고 나랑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하철이라는 두 글자가 나왔을 때 정말 지하철을 타는지 안 타는지 이걸로만 스크립트를 정한다면 딱 지하철에만 쓸 수 있겠지만 지하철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버스, 교통수단, 환승 이렇게 나왔으면 여러분들이 환승이 나왔을 때도 쓸 수 있고요. 뭐 버스 카드가 나왔을 때도 쓸 수 있는 여러 가지에 적합한 스크립트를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나는 내가 스스로 쓰는 나만의 스크립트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 하나의 단어에 꽂혀서 우리가 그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연관 단어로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하철을 자주 타지 않아요. 我不常坐地铁. 저희 집 근처에는 지하철역이 없습니다. 我家附近没有地铁站.
우리 집이랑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에 가려고 해도 15분이 걸려요. 如果要去离我家最近的地铁站，需要走15分钟左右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평상시에 버스 타는 걸 좋아해요. 所以我平时喜欢坐公交车. 그죠? 한국에서는 30분 이내에 버스나 지하철을 환승한다면 무료 환승할 수 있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在韩国使用公交卡，30分内换乘公交车或地铁的话，能享受免费换乘优惠까지죠. 그래서 마지막 나로 연결. 그래서 돈을 아끼기 위해서 所以为了省钱 저는 평상시에 나가기 전에 스케줄을 잘 안배한 후에 다시 나갑니다. 我平时一般会提前安排好路程再出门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我平时一般会 보통 뭐뭐 어떻게 합니다. 提前安排好 기억해 주세요. 提前 사전에 安排好 배정을 잘한다. 路程 길 가는 길을 再 그리고 나서 出门 나갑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아, 보실게요. 요 질문도 나왔어요. 你常坐哪种交通工具? 우리 常이라는 글자는 그대로 나왔습니다. 종종. 哪种 어떤 종류의 交通工具 요거 보니까 우리 앞에서 대중교통 公共交通工具를 봤던 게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중교통을 자주 탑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스크립트 방금 했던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변은 1차 대답이 바뀌어야 돼요. 아, 저는 버스를 자주 타요. 왜 우리 이번에는 버스 타기로 했으니까. 저는 버스를 자주 타요. 我常坐公交车. 이유가 뭐였죠? 我家附近没有地铁站. 저희 집 근처에 지하철역이 없어요. 그 다음 지하철역도 없고 15분 걸린다고 했었잖아요. 어떻게 했죠? 如果要去离我家最近的地铁站 만약에 읽으실 때 힘드시면요. 요건 그래도 붙이셔야 돼요. 얘는 하나의 단어입니다. 地铁站이라는 단어를 꾸며주고 있는 게 요 앞에 离我家最近的기 때문에 그래서 如果要去离我家最近的地铁站，需要走15分钟左右。 그래서 저는 평소에 버스 타는 걸 좋아해요. 所以我平时喜欢坐公交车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너무 쉬우니까 우리 환승에 대한 얘기 넣어주기로 했었죠. 在韩国使用公交卡30分内换乘公交车或地铁的话 뭐였죠? 能享受免费换乘优惠. 다시 能享受免费换乘优惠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나는 어떻다? 이거랑 연결해서 所以为了省钱，我平时一般会提前安排好路程再出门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날은 스크립트를 준비를 하실 때요.
교통수단이라는 게 나오면 지하철 타는 스크립트도 있을 거고요. 버스 타는 스크립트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 나는 오늘은 지하철을 타는 스크립트로 대답을 해봐야지, 오늘은 버스 타는 스크립트로 대답을 해봐야지, 이렇게 정하시면서 한 질문에 여러 가지 스크립트를 응용해서 넣어보시는 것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요. 문제 하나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이 질문이 툭 치면 바로 대답이 툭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4부 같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4부분도 쉽지 않아요. TSC는 사실 쉬운 부분이 자기소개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소개 준비 완벽하게 하신 후에 2부분부터 7부분까지 여러 가지 스크립트 응용해보시고 발음 녹음해보시고 녹음해서 내가 들었는데 조금 어색하다 하면은 다시 계속 연습해보시면서 좋은 성적 있을 때까지 끝까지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언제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스크립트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